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김정은의 이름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원래 본명은 김정운이라고 그랬죠. 운이 12획이고요. 김이 8획이니까 두 개를 합치면 20수가 나오는데 이것은 절대 이름에 안 쓰는 수다. 불어 문자는 모든 것이 흩어지고 분산된다. 그래서 이것도 이름에 쓰지 않는 불용 문자라고 합니다. 이런 이유로 아마 개명을 한 것 같은데요. 자, 개명을 해서 정자는 그대로 쓰고 여기다 언자를 넣었죠. 여기서 생략된 글자가 뭐가 있을까요? 여기 날일자가 생략이 됐어요. 김정일의 은혜로서 후계자로 정해졌다. 이 이름이 나왔을 때 저는 이미 아, 후계자가 됐구나. 언론에서는 될까 말까 누가 될까 그랬는데 저는 이미 김정은이라는 이름을 발표부터 확실하게 후계자가 됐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. 자, 우리가 사주를 보게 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벌써 끝났다 그러는데 그 사주가 정확한지 모릅니다. 그러나 이 이름은 빼도 박도 못하고 정확합니다. 이것을 한번 풀어보면 15수는 통솔격이 나옵니다. 통솔격은 통솔의 어떤 위치, 리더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13수는 지목격입니다. 지모가 출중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생각보다 꾀가 많아요. 자, 18수는 발정격인데 제가 이름을 지어도 이렇게 짓습니다. 다른 분들 뭐 어떤 개명을 할 때도 이렇게 짓고 신생아 이름도 이렇게 짓는데 이 발정격이 좀 깨름직하네요. 발정격은 진취적인 발전을 해서 능히 대업을 성취한다 그랬는데 그들의 대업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23수는 공명격입니다. 그래서 공명을 얻는다. 이걸 좀 우리가 긴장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이런 걸 보게 되면요, 반드시 이 이름은 어떤 작명가가 개입이 돼서 이름을 뽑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작명가도 제가 볼 때는 수가 조금 깊지는 않다. 괘를 뽑아보면은 7이 나오고 7이 나옵니다. 7간상괘가 나옵니다. 첩첩산중이다. 그래서 넘어야 할 산이 많고 어려움이 많다. 새가 육효 꼭대기에 관을 차고 있으니까 높은 자리에 있는 것만은 사실이죠. 오화가 동해서 해두극을 당하니까 이는 문서입니다. 문부니까 부모가 해 얻어맞는 그런 격이니까 사망을 예고하고 있고 이미 지난 일이지만요. 이 이름에서 그 다음에 뭡니까? 이 문서는 내가 추진하는 계획인데 계획사가 해두곡이 돼서 뜻대로 되지 않아서 좀 열받겠다 이런 풀이가 나옵니다. 육충계는 또 천지가 흔들리니까 굉장히 시끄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거기까지 간단하게 풀이를 보고요. 형이 김정남이라는 형이죠. 형이 피살당한 그 해하고 비교해가지고 이 육효에서 어떻게 되나 전개되나 이걸 한번 보자 이겁니다. 정유년입니다. 유가 들으면 진유합을 합니다. 진유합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진술충 해가지고 이 술토가 동선이 진술충 할 때는 움직임이 많아서 보이지 않았는데 진유합을 해버리니까 얘가 묶이면 여기가 노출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지점에 있다는 것을 이미 파악이 끝났고 인달이니까 그냥 목극토를 하잖아요. 목극토를 한다 이겁니다. 그 다음에 오화가 비록 해두국을 당하지만은 인월에는 오화가 인목이 생을 해주니까 오화가 다 힘을 얻었어. 인해 합해가지고 얘도 묶여버리니까. 그런데 미가 들어가면 미가 미일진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오화를 합으로 엮어서 작동을 정지시켰다. 그래서 이런 어떤 그 프로젝트를 짤 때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걸 실제로 뭐 육효를 보고 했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손바닥처럼 들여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시간이 진시니까 그대로 진술충하고 받아버렸잖아요. 자, 이렇게 풀이가 나오는데 제가 왜 자꾸 이런 풀이를 하냐면 이름이 정확도를 일단은 입증을 해놓고 어떤 분의 이름을 풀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지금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